예, 문래동 유마담입니다. 저기 오늘 하남에서 갤러리 보나르 개인전 어, 김형기 작가님, 아 선배님 전시를 보러 왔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laughs> 야, 멀리 하남까지 오셨습니다. 인천분이.
네, 저도 꿈만 같습니다.
음. 예. 아, 전시 포스터 저 작업 저 이승신 관장이 올린 거 보고 어, 깜짝 놀랐어요.
네.
아, 나 이게 신작업인가? <laughs> 새로 보는 줄 알았어.
어, <laughs> 네.
분명히 이거 어, 예전에 본 작업 맞는 것 같아요. 지금 와서 보니까 어,
네. 예, 삼십사 회 개인전이다 보니까는 여러 가지 그동안 실험들을 많이 했습니다.
삼십사 회. 네.
전시에서 이제, 어, 그러다 보니까 매 회마다 그림이 변화되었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좀 다양한 스타일의, 뭐 저쪽 뒤편에는 이제 먹 작업도 있는데, 어, 또 어떤 맞대일 작업도 있고, 다양한 실험을 했던 것 같습니다.
예. 예. 아, 먹작업. 예.
오늘 여기 초대된 만큼 이번 작품은 이승신, 이승신 관장님이 컨택한 작품들을 위주로 작업 중에서 작업실에서 이제 제 작업 공간에서 골라서, 어, 전시를 한, 한 겁니다.
예. 음.
그래서, 어, 지금은 현재는 먹 위주로 작업을 하고 있고, 그건, 그건 이제 그 전 작업부터 먹으로 가는 과정까지의 과정을, 어, 한 번에, 한 번에 볼 수 있어서 좋은 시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예.
볼 수 있다.
야, 스토리, 스토리텔링이 되는 그런 개인전.
네, 스토리텔링이죠. 예.
내가 왜 이렇게 걸어왔는지 알 수 있는 호호호호호.
그렇죠. 네. 그러니까 전시한다는 게 남에게 보여주는 것도 있지만은 저 자신의 그, 어, 를 숙고하는 그런 시간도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음. 예. 아, 아무튼 제가 굉장히 관심 많은 작가님이셔서 우리, 우리 형기쌤은.
아유, 감사합니다. 아니, 인터뷰, 인터뷰하시는 작가님도, 어, 우리나라의 한 획을 긋는 이름 있는, 이름 있는, 어, 산의 주인이신데 <laughs> 영광입니다.
<laughs> 아, 왜, 예. 아니, 그 먹작업 주력하고 계신데 지금은 그렇게까지 오는 진화 과정에서 실제로 저기 작가님의 헤어스타일이 제일 많이 진화한 것 같아요.
네. 네.
이렇게 세련되게 진화하다니 나 놀랬습니다 오늘.
아, 아, 십 년째 제가 머리를,
예. 옆모습 좀 한번 보여주시죠.
십 년째 제가 머리를 깎고 있습니다.
예, 아, 이, 이건 거의 바이, 한국의 바이킹?
네.
예, 이 예술판의 바이킹이 되고 있는,
근데 머리도 꼭 그 이발소에서 미장원에서 깎는 것보다는 제 스스로 이렇게 깎는 재미를 느끼면서 하는 재밌습니다, 저도.
예. 아, 멋있어요.
그래서 이제, 어, 이렇게, 어, 어떤 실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 예, 그러니까 헤어스타일의 진화 과정도 나중에 따로 한번 도록으로 내심이, 야, 정말 기대됩니다.
그렇죠. 네.
오늘 헤어스타일 정말 굿입니다. 자, 이 작품은 이천이십이 년, 예, 이십이 년, 이십일 년.
이십이 년, 이십일 년. 네. 얼마 안 됐죠?
예. 그럼 최근 주력하고 계신 먹작업을 보러 가겠습니다.
네.
음. 어디.
이건 그 전에 마테르 작업인데 이천십팔 년도에도 이런 실험적인 것도 했었고, 그 중에서 몇 개를 관장님이 고르신 작품만 가져온 거예요.
아, 네. 아,
그래서 여기 좀 저기 좀 합쳐서 하나의 지금 현재, 어, 제 기본적으로 그 전시했던 과정을 볼 수 있는, 어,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아, 그럼 관장님이 직접 저기 작업실 방문하셨나요?
아니, 거리가 있기 때문에 파일로, 작품 포트폴리오로 마음에 드시는 거를 선택하셔서, 음, 거기서 이제 제가, 어, 어, 고른 겁니다.
아, 포트폴리오 파일로? 예, 예, 음, 예. 그럼 이번 개인전에서 제일 최근작은,
여기 먹작업입니다.
아, 여기가 메인벽이죠.
그, 그러겠네요.
예.
뒤쪽하고, 뒤쪽하고 앞쪽이 다 메인벽입니다.
네네네. 아, 먹작업.
현재는 이런 위주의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어, 정신과 과정은 같아요. 근데 재료와 그런, 어, 여러 가지 그런 것에서 좀 변화가 있을 뿐, 어, 근데 그렇지만 또 이제 과정에서 좀 여러 가지 또 숙성되는 그런 과정을 더 집어넣은 거죠, 먹에서.
예, 예. 음, 음. 예. 아, 저는 처음 이 먹작업 접했을 때 되게 신기했어요.
그렇죠.
아, 어떻게 이렇게 했지?
그렇죠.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어, 없던 걸 완전히 재발견한, 아, 재발견이 아니라, 어, 발견해낸 거죠.
네. 그렇죠. 있는 건 있는 거죠. 우리가 이제, 어, 뭐, 지나가다가 보면은, 어, 기암괴석을 발견하듯이, 아니면은 지나가다가 구름을 보면서 뭔가를 발견하듯이 이미 있어, 있어진 거지만은 거기서 제가, 어, 하나의 동참을 해서, 동참해서 그런 과정에서 이제 한 역할을 한 거죠.
예, 예, 음, 음, 네.
그래서 이제 그거를, 어, 전에 이경모 평론가님은 김형기는 자연에 다가서 있다, 점점.
네, 이경로 선생님.
어, 그런 것이 맞는 것 같습니다. 좀 자연에 다가서기 위해서 버린 거죠.
예,
이제 그런 거를 버리, 버리다 보면은 점점 다가서는 그런 과정에 있는 거죠.
음, 네.
아,
다가서 있다. 그게 참 맞는 것 같아요.
다가서 있다. 아, 제가 볼 때는 자연장군 할 때부터 자연에 들어가 있었던 거 아닐까?
<laughs> 아니, 그때는 잘 몰랐고 <laughs> 모르는 상태에서 그냥 내 무의식이 끌리는 대로 한 거고, 점점 알게 되면서 아, 이런 과정이 어, 자연에 다가서는 과정이구나 라는 걸 이제 어, 깨닫게 된 겁니다.
예? <laughs> 어릴 때고. 음, 음, 네. 어, 네. 음. 아무튼, 어, 서양화 출신으로 그 먹작업에 지금 올인하고 계시는,
그러니까 먹, 먹이라는 게 꼭 동양화의 유물이 아니라 뭐, 그 누구나 쓸 수 있는 재료인데, 아마 색이 없는 어, 어, 번짐의 세계, 어, 무한한 그 우주의 세계가 어, 어, 펼쳐지는 것을 이제 제가 이제 발견한 거죠.
예. 예. 음, 음, 네. 그러니까 작품이 스케일도 크고 양도 엄청나게 그 작업을 하셔서,
그렇죠. 지금 현재 먹자고도 네. 많이 있습니다. 네, 이곳은 중에서 이제 어, 골라온 거고, 어, 무궁무진합니다.
예,
작업은 바다 같아서 뭘 해도 다 거기에 맞는, 뭐 상어가 사는 곳도 있고 고등어가 사는 곳도 있고 고래가 사는 곳도 있고 뭐, 뭐 가오리가 사는 곳도 있고 새우가 사는 곳도 있고 다양합니다.
음, 예, 아, 음, 예. 어, 수묵 비엔날레에서 좀 이렇게 주목을 해야 되는 작가 아닌가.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그, 그럴 수도 있겠죠. 그냥 수목이라는 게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그런 재료인데, 그 수목의 그런 그 신비로움과 그 아주 웅장함과 어, 수목의 그 자유로움과 자연스러움이 저와 맞아 떨어져서 그렇게 한 거기 때문에 꼭, 어, 하, 동양화 하시는 분들의 그런 유물이 어, 아니라 어, 누구나 다 요즘 뭐 헌카하신 분들 서양화 재료를 쓰잖아요.
예, 예. 지금, 음, 음, 음.
재료에 관계된 거고, 저희 액션 페인팅 이 작업 자체가 서양의 것, 서양의 것도 아니고 이미 여기 이승진 관장님이 평론해 주셨듯이 어, 다른 의미의 어, 액션, 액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죠.
서양에서 규정 지어진 그런 액션 페인팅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약간 어, 무의식적인 주술이라고 볼 수 있겠죠.
예. 아니, 먹이 굉장히 한국적이고 당연히 세계적인 재료라고 저도 생각해요.
네. 그렇죠. 우리 심성도 그렇지 않습니까?
예, 예, 예.
내면의 것을 더 중요시 여기고 겉보다는 내면의 그런 것을 더 찾고자 하는 정서가 있기 때문에 그 유전자랑 좀 맞는 것 같아요.
아, 알겠습니다. 아, 말씀 감사합니다. 아유, 전시기 춘식 축하드리고.
아유, 작가님 감사합니다.
예. 자, 팬클럽 또 회원들한테 한마디 해주시죠. 김형기 작가 좋아하는 팬들이 많습니다.
아, 아, 저는 이제 어, 무명 작가입니다. 어, 무명 작가가 좋은 이유 뭐냐면은 어, 자유롭게 할 수 있는 어떻게 보면 머슴의 자유로움이라고 할까요? 어, 그런 게 있기 때문이고, 어, 진짜 그 가족과 그 식, 먹는 그런 식생활만 해결된다면은 이렇게 계속 살고 싶습니다. 죽을 때까지.
다음 전시에는, 예.
해결된다면 <laughs> 그것만 해결된다면. 근데 그게 하, 하지 않기 때문에 지금도 계속 어, 다른 쪽에서 음, 그나마 좀 그 유지를 해서 작업을 하고 있는 과정이기 때문에 그게 좀 해결되기가 좀 모든 작가들의 딜레마죠.
예. 음. 아, 이제 계속 또 탄탄대로가 이어질 바라면서.
네, 감사합니다.
예, 늘 응원합니다.
작가님도 네, 응원합니다. 작가님 응원합니다. 저도 응원해요.
감사합니다.
네, 같이 응원합시다. <laughs> 아.
화이팅!